해보겠다.
종변 이런 거 없다. 강력한 의사표명입니다.
일변도. 자, AceHoLiC 선수가 1경기를 가져간 가운데 과연 여기서 따라갈 수 있을지.
저는 맵은 Manchuria. Manchuria에서 이로쿼이 대 인도입니다. 인도가 2시, 그리고 7시가 이로쿼이.
일단 이제 방금 전 경기는 이로쿼이도 충분히 할만했었는데 약간 이제 매분이 좀 안 좋았다.
일단은 예, 그쵸. 매분도 그렇고 약간 3시대에 넘어와서 한타에서 약간 톰워크가 너무 없던 게 병력 조합을 잘못한 게 페인이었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아쉽다는 판단이었고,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경기에서는 어떨지. 지금 이제 이 옥수수라는 탐험가가 야크를 찾기보다는 상대 이제 원주민수를 괴롭혀주고 있고요. 아, 집을 짓는 모습.
근데 이렇게 괴롭혀주면 좋은 게 원주민 수레가 집을 짓게 되니까 결국 이 원주민 수레도 야크를 탐험하지 못하게 되죠.
그쵸. 아, 근데 끝에 계속 때리는 모습.
집을 안 가고
이거 때리는 건 좀 시간 낭비죠. 다시 가는 모습.
낭비죠.
인도는 야크를 많이 확보할수록 경험치를 얻기 때문에.
인도한테, 바로 옆에 있는 야크 내주나요?
아, 야크.
내주고요.
아, 소맵.
이러면 이제 이로쿼이는 교육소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인도도 교육소를 들어가네요.
인도도 교육소.
인도는 주민이 목재를 먹기 때문에 교육소에 들어가기 쉽지가 않거든요.
약간 이제 인구수가 막히면서까지, 그러니까 집 타이밍을 늦추면서까지 교육소를 가져갔어요.
그렇죠. 위대하신 정령신이 날 인도합니까? 승리로 이끌 것이다. 하셨는데.
하셨는데, 뭔가 자신감 잃은 모습.
인도가 소를 <laughs> 7마리나 가져갔거든요. 이로쿼이 거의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
저 인도는 이러면은 좀 소를 통해서 풍족하게 경험치를 꾸준하게 얻을 수 있죠.
이번 맵 같은 경우는 이제 인도 유저가 이제 좀 더 식량 몰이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식량을 거의 몰이를 하지도 않았네요. 인도가 근데 소를 지금 9마리 거의 독식하고 있죠. 이 정도면. 소를 10마리.
그렇죠.
소는 서로 이제 다 나눠 가졌고요. 10마리와 2마리.
이 소는 항상 거의 누가 독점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나이 먹을 대로 뭔 딱딱이라 안 들리는데.
신기하네. <laughs> 그래서 계속 도발하고 있는 모습. 하지만 나이 먹을 때 먹은 딱딱이한테 방금 졌거든요. 어쨌든 긴장 좀 풀렸다. 소가 10마리 있죠. 엄청 있겠지라고 예상해보는데 소가 10마리가 있습니다.
그쵸. 이게 또 이제 인도 입장에서는 소가 많아지면은 또 인도는 이제 뭐라고 해요? 성지라는 건물이 있어요.
예.
성지라는 건물을 지어서 거기에 이제 소를 가축을 붙여놓으면은 경험치를 뻥튀기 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인데 10마리 정도 있으면 성지를 지을 법도 하거든요. 교육소보다 더 성능이 좋을 겁니다.
현재 지금 인도는 카드를 2장 써고도 한 장 더 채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선의협정으로 선의협정 카드를 얻었네요. 영사관의 군대 양성자 업그레이드.
이거는 이제 교육소, 영사관 관련 업그레이드고요. 방어 아그라 갑니다. 방어 아그라.
이번에 약간 운영이 다르네요.
그렇죠. 방어하는 아그라성.
첫 경기는 좀 중앙에서 맵을 좀 장악하는 아그라를 전진 아그라 선택했다면은 이번엔 본진 방어를 좀 튼실하게.
일단 성지 짓겠죠. 이렇게 되면 아그라성을 짓는데 이렇게 빨리 간다는 거는 이제, 이게 아마 300원을 받고 아니면 분배주의를 받고 코끼리 빌드를 쓸 생각이거든요. 인도의 덱을 보면은 코끼리 업그레이드 카드가 되게 많고 코끼리의 거의 모든 카드가 몰빵되어 있는
길들인 코끼리.
그 코끼리 빌드를 사용할 생각인가 봅니다.
코끼리 전투력.
선의의 협정을 받고 아마 이제 프랑스 동맹 있나요? 프랑스 동맹 받으면서 자원 카드를 막 받아내는.
코끼리 빌드. 좀 신박한 빌드인데
무슨 경우죠? <laughs> 이로쿼이가 이미 지어져 있는 교육소에다 덧칠을 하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맵이 빨간색 교육소가 3개가 깔려있는데 파란 색깔 교육소가 미리 있는.
수세포이. 자, 영사관 짓죠.
지금 이게 시야 확보가 안 됐기 때문에 이것도 지어야지 하다가 이제 시야 확보가 되니까 다시 취소가 되는 모습.
그쵸. 근데 이게 점수창에 근데 이미 교육소가 지어진 개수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아, 네, 7궁병 나오는 토막 이로쿼이.
근데 아이나 군병과 이 집을 때리고 있는 애들을 좀 몰아내겠죠. 귀찮게 하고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되면은 이로쿼이가 첫 번째 카드가 상대적으로 상성이 안 맞아요. 좀 방어적으로 가면서 3시대를 가려고 하는 인도 입장에서 아이나 궁병은 크게 견제 대상이 안 되거든요.
그쵸.
거기다가
아이나 군병이 이제 공성 데미지가 워낙 취약하기 때문에 별로 무섭지 않죠.
일단 이제 또 교육소를 부수러 오는데 이걸로 교육소 부수려면 이제 한참 걸립니다.
공성 능력이 12밖에 안 되는
아, 역시 프랑스 동맹 짓고 선의의 협정 카드를 받았기 때문에 자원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수출품을 이용한 자원 뻥튀기가 가능합니다.
외교 음모 사건까지.
커다란 금화상자 500. 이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500짜리를 받으려면은 수출품이 아마 300인가 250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절반을 줄여주는 게 선의의 경쟁? 뭐지 이게? 선의의 협정 이거거든요. 이걸로 이제 자원 뻥튀기를 하고 3시대를 올라가서 또 프랑스를 동맹할 경우 이제 자원 생산이 늘어납니다.
예, 5% 늘어난다고 되어 있네요.
예, 그쵸.
약간 좀 특이한 빌드를 선택한 인도.
이렇게 3시대를 간 다음에 높은 자원력으로 이제 코끼리를 막 생산하는, 돼지들이 전쟁을 지배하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코끼리가 이제 이로쿼이한테 상성상 괜찮습니까?
코끼리가 이제 안티 기병이 약간 이로쿼이 같은 경우는 엘리트 머스킷 총기병이 나오기 전에 많이 힘들죠. 토마크만 가지고는 힘듭니다. 토마크가 그리고 대기병인데 약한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거기서 가마총병까지 나와가지고 가마총병 짤짤이를 겸비해준다면은 이제 이로쿼이가 많이 힘들어지죠. 아이나 공병 가지고는 이제 거의 답이 없습니다.
어쨌든 교역소를 아이나 군병으로 터뜨리고 자기 교역소를 올린 이로쿼이. 그러면서 오주민 카드를 얻었어요. 이로쿼이는.
예, 일단은 이제 상대방이 기방하는 걸 알고, 아, 이거 낌새가 좀 안 좋다, 나도 경제를 좀 타서 시드업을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불가사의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크기가 타지마할이죠. 타지마할 역시
타지마할. 타지마할은 무슨 불가사의죠?
불가사의인데 타지마할 지으면 시더 보너스로 금을 줍니다. 일단 거기다가 추가로 이제 타지마할은 휴전이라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한 2분에 20초씩 전투를 강제적으로 중단시키는,
아, 그 기능이 이제 타지마할에서 있구나.
예, 그 타지마할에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네, 타지마할 지어지면 순간적으로 이제 의도치 않은 포즈가 걸리는 이런 타지마할 지어졌고요.
일단은 아이나 공병으로 아그라성 압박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중간중간 섞여있는 토마호크가 있기 때문에 아그라성이 이제 깨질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구분이 안 되네.
다만 이제
토마호크가 16개인데 아이나 공병이 왠지 더 많아 보이네.
예, 그쵸. 다 이제 위통 까고 이렇게 전투가 중단됩니다.
별로 구분이 안 돼요 진짜. 아, 전투를 중단시키십시오. 타지마할의 특수능력.
자, 이러면은 이제 전투가 중단돼도 예, 건물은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아그라성은?
수비 건물만 유일하게 공격을 하기 때문에 하고 이제 전투가 중단시킨 타이밍에 맞춰서 아마 코끼리가 두 마리 나올 것 같아요. 카드로 받은 코끼리가 아마 준비가 돼 있지 않을까 예상해보고요. 캐러밴서라이에도 나오겠죠. 자, 적절한 타이밍 나오나요? 아, 연검병.
아, 연검병!
아, 이러면 힘들죠. 이러면 바로 다 갈립니다.
연검병과 농민군까지 같이 합류하는 질럿
아, 사기 연검병의 위험.
다 썰려버렸어요.
아, 이로쿼이가 이렇게 한순간에 그로기 상태가 됩니다.
아, 박살났습니다.
이거는 가능성이 없죠. 아, 이로쿼이 연검병이.
삼시 상대는 시대업도 빠른데, 아, 그 뒤에 아이나공병이 뒤 5개 뭐죠?
이거는 이게 견제를 하고자 했던 것 같은데.
주민 견제를, 아이나공병 이동 속도가 5로 굉장히 빠른 보병이긴 하지만,
그렇죠. 근데 초탄이 느리기 때문에 쏘고 빠지 컨트롤이 안 되죠. 그냥 싸우다 죽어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도망가던가.
아, 연검병에 썰리고
연검병의 모든 남은 잔존병력이 다 썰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시대업이 차이 나기 때문에 많이 힘들죠.
추가적인, 그쵸. 이러면은 아직 경제적인 부분은 이로쿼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로쿼이는 지금 경제적인 상황이 매우 안 좋죠. 시장 업그레이드가 안 됐습니다. 반대로 근데 인도 같은 경우 시장 업그레이드도 돼 있고 프랑스 업그레이드까지 돼 있기 때문에 전혀 경제력에서 유리하죠. 절대적으로.
주민이 지금 업그레이드 안 돼 있군요. 숫자는 더 많은데
예, 길들인 코끼리를 이제 굳혔죠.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요.
이제.
카드 사용.
아, 이제는 빌드가 정해진 인도를 켄야 기마전사 같은 걸로 막을 수 있을지. 아, 영건병 잡아주죠. 영건병. 우지차는 뭐죠?
자, 저분은 벌써 오염됐네요.
영검병을 다 잡아주나요? 일단 영검병 다 잡아줍니다.
케냐 기마전사로 영검을 정리하고 아이나 궁병으로 세포를 정리해야 되는데 지금 케냐 기마전사가 세포한테 많이 죽었어요 지금.
자, 근데 이거를 그렇죠. 근데 거기다가 이제 영검병도 잘 잡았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인도는 이미 가마총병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오고 있는데,
아, 가마총병 공격력이 72.
이건 이제 안 되죠. 이건 힘듭니다. 아이나 궁병이 빠지는 상대로 싸우기 힘들기 때문에 또 가마총병의 사거리가 똑같아서 아이나 네, 그렇죠.
깡댐이 72예요.
네, 그만큼 인구수를 많이 먹습니다. 엄청 비싸요. 가마총병 600원이나 하기 때문에 사실 다른 드래곤 기병이 또 2마리에서 3마리 나올 가격이라 3마리에서 4마리 나오죠.
아, 지금 공성 공격력도 준수한.
인구수빨이죠 이거는. 근데 준수하다기보다는 이제 600원 치고는 강한 편은 아닌데 600원짜리이기 때문에 공격이 좀 세 보이는.
그렇죠. 숫자 치고는 강하지만
예.
인구수상으로는 짤짤이를 쳐주면서,
네. 다음 카드로 아마 코끼리 업그레이드가 박히지 않을까.
아, 지금 코끼리가 되게 일방적으로 좀 유닛 교환을 하고 있어요.
그쵸. 거기다가 이제 코끼리가 이렇게 좀 HP가 한 번에 몰빵된 유닛 같은 경우는 다 안 죽으면은 나중에 뺐다가 치료를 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또 인도의 수도승은 치료 기능이 있습니다.
그쵸. 아, 그래서 죽지만 않으면은 다시 새 것이 돼서 올 수 있다.
그쵸. 좀비가 되죠. 예, 좀비가 되죠.
아, 지금 피 없는 유닛은 빠지는 모습.
자, 보면 피 없는 유닛이 빠지는 모습. 자, 그리고 코끼리 근접을 놓고 달리죠. 자, 이 경기병한테는 근접에 추가된, 범위 공격이 있기 때문에 <laughs> 반대로 궁병을 쓸어버리는. 아, 켄야 기마전사 없어져요.
아, 뭐 다 작살이 났어요 지금. 코끼리 한 기 사라지고,
이 코끼리 2개 잡혔는데 병력 다 잃었죠. 안습합니다 지금 상황은.
아, 코끼리 전투력 업그레이드까지.
자, 일단은 코끼리가 하나 더 잡히네요. 남쪽에서 중앙에서 잡히고요.
무섭네요 코끼리. 통통통 소리.
일단은 이로쿼이는 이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서는 꿈시대를 갖는 거 말고는 크게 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현재 하지만 금을 배제한 자원 채취라
그쵸. 안 가, 왜냐면 금을 캐면서까지 자원을 빼면은 병력이 안 나와서 말라 죽을 것 같은 이런 안 좋은 기분이 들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병 체력 업그레이드를 선택한 이로쿼이. 현재 이제 고대 전술과 보병 체력 업그레이드로 병력을 강화했습니다.
아, 돈이 많아서 이제는 코끼리가 5마리씩 나와요.
와,
거기다 이제 오스만 동맹을 했기 때문에 오스만에서 후사르라도 3개만 나온다면은 많이 힘들어지거든요. 아, 하지만 후사르는 안 나오고 주민 받았네요. 켄야기마 전사 좋은 선택이 아니거든요.
켄나기마 전사는 가마초만 녹죠. 보병의 2.8배 데미지인데 한 방에 죽지 않나요?
그렇죠.
이러면?
한 방까지는 아닐 겁니다. 그렇게 세지 않고, 예.
두 방, 세 방에 죽겠네요. 어쨌든 그냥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세 방에 죽네요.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상대방 궁병 비율이 되게 높은데 길들인 코끼리 창병이 나왔죠. 창병 어딨죠? 아, 이 유닛이 나오면 이제 아이나 궁병 없어집니다.
아, 단련 코끼리 창병. 이제 그건 근접 전문 코끼리 아닙니까?
그쵸.
말 그대로 울트라죠. 체력이 1237.
그렇죠. 범위가 달린 울트라. 진정한 울트라거든요.
스타2의 울트라죠.
거의 오메가 리스크와 맞먹는 주민이 다 잡히고 있어요. 코인 거기다가. 근데 이걸 보고도 지키러 갈 수가 없어요.
아,
왜냐면 코끼리 창병을 막을 수 있는 유닛이 없거든요. 아, 이거는 <laughs> 힘듭니다. 코끼리 창병 있기 때문에 들이대면은 끝나죠.
이거 아이나군병은 코끼리 창병한테 그냥 삭제될 수 있어요. 단 두 개한테.
아, 이거 지금 아이나 궁병,
아, 붙으면 오죠. 아, 이거
아, 끝났습니다. 켄야기마 전사를 못 잡아요.
코끼리 창병이,
거기다 코끼리도 근접 노는.
아, 도륙 내고 있어요 지금.
아이나 궁병이 없어져요.
아, 지지.
지지.
아,
탐험가 하나 남겨놓고 이게 뭐 하는 거죠?
메팔 전망겜.
아,
휴전까지 해놓고 능욕하는 모습.
저 이제 적진 들어가는 거죠. 공성하러 가는 겁니다.
휴전 종료. <laughs> 잘 졌지만 싸웠다.
졌지만 잘 싸웠어. 젖잘싸. <laughs> 잘 졌지만 싸웠어 뭐죠?
잘 졌지만 싸웠다. 폭삭 무너진 모습 멘탈이.
졌지만 잘 싸웠어도 아니고. 아, 델리트키 가나요? 델리트키.
모든 유닛들이 난주택을 하고
아, 저 기권할게요. 다 끝났는데 무슨 기권이 <laughs> 어딨죠?
<laughs> 이길 지우러 가겠습니다.
아, 패자조에서도 아예 게임을 안 하겠다는 건가요?
아, 저런 건 뭐 이제 경기 중에서는 <laughs> 안 받아주고요. 나중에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또의 주민수가 훨씬 압도적이었고, 아, 역시 코끼리.
근데 생산한 전체 자원은 의외로 비슷하네요.
인도가 이제 기지방어적을 갖기 때문에 약간 이제 야생동물을 또 빡빡하게 한 이로쿼이가 밀 리가 없죠. 그리고 이로쿼이가 중반까지만 해도 주민이 더 많았어요.
그쵸. 하지만 중반에 갑자기 이제 군사 유닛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인도가.
이거는 이제 코끼리가 무겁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쵸. 밥집을 많이 먹기 때문에
<laughs> 예.
군사 유닛의 숫자는 아마 오히려 인도가 훨씬 적지 않을까.
훨씬 적죠.
그쵸. 예.
다만 이거 숫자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이제.